원주 기업도시에 고등학교를 신설하는 문제가 지지부진합니다. 땅을 골라놨는데 교육부가 설립 계획 자체를 재검토하라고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원주시는 기업도시를 단일 학군으로 묶는 방식으로 학교 신설을 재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강탁균 기자입니다.
원주 기업도시 가칭 기업고등학교 예정 부지입니다. 25개 학급에 672명 규모로 학교 신설이 추진됐지만 사정이 어려워졌습니다. 올해 4월 교육부가 학생 수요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재검토 결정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2023년 개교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저희들이 원하는 건 뭐였냐면 올해 안에 중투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한 1년이라도 다른 우리 아이들이 외지로 나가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까?
원주시는 기업도시를 단일 학군으로 묶는 방식으로 학교 신설을 재추진하고 나섰습니다. 추첨을 통한 현재의 고교 평준화 방식과 달리 기업도시 중학생들은 모두 기업고만 진학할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기업도시 섬강중 학생 400여 명이 기업고의 정원을 채울 수 있습니다. 올해 충북 음성 혁신도시의 경우에도 학군 조정을 조건으로 고교 신설을 승인받은 바 있습니다. 다만 인위적인 단일 학군제는 학교 선택권을 강제한다는 점에서 일부 학부모들의 반발도 예상됩니다.
기업 도시에 빨리 고등학교 하나 있어야 된다는 이제 그런 그 기본적인 인식하에 빨리 어떻게 하면 지을 수 있겠냐. 선택권의 제한을 받는 한이 있더라도 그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수용하고 찬성을 하실 것이냐.
현재 원주 기업도시에는 300여 명의 고등학생이 시내에 있는 고등학교로 통학하면서 하루 등하교 시간에만 2시간가량을 쓰고 있습니다. KBS 뉴스 강탁균입니다.